경기를 어, 보러 오는 것만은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not all 하면요, 여러분 쉽게 그냥 not every 나오면 오십 대 오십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은 경기 보러 오는 거고 어, 또 다른 반은 아니다 이거예요. 예? 예, 그래서 오십 대 오십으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기를 보러 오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 그쵸? 또 다른 오십은 그럼 뭐냐? 이게 not 다음에 백 퍼센트를 나타내는 말은 부분 부정이라고 하죠. 자, 일부에게 있어서 이 얘기하는 겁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그 내용물은 단지 제공한다 이거죠. 그 대회, 컨테스트와 똑같은 게 경기죠. 예, 경기는 단지 제공할 뿐, 어, 환경과 이제 기회를 제공한다 이거죠. 자, 뭐 할 수 있는 자신의 어떤 다른 동기를 표출할 수 있는 수단이다 이거죠. 다른 동기, 동기 다른 말로 뭐예요? 이유죠, 이유들. 그러니까 얘, 이 친구들은 경기 말고도 다른 이유들 때문에 그것을 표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준다. 여러분 경기장 가서 뭐 하고 싶어요? 소리 지르고 싶잖아요. 그럼 그러한 환경을 제공해주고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죠. 자, 그러한 표현을 위한 어, 기회를 제공해 준다. 자, 또 그게 뭐냐면 뭐라, 뭐예요 그게? 그쵸? 다른 동기의 대표적인 게 바로 이거죠. 어, 사회적 나오면 인간관계 생각하시랬죠? 예, 사회적 인간관계입니다. 인간관계의 접촉은 어, 뭐 되는? 어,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여기에서는 경쟁이 아니라 써요. 그 군중에 의해서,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죠? 네, 뭐 관, 그 관, 관중이 납시다. 관중에 의해, 관중에 의해 제공되는 사람 간의 접촉은 itself, itself는 뭐지? 그 자체로라고 해도 돼요. 그 자체로, 그 자체로 어, suggest, 어, 암시한, 어, 보여준다. 어, 뭐를, 이유를, 누가, to, 뭐 하는 것, 그쵸? 그래서 뭐 하는 이유? 사람들이 어, 참석, attend는 참석하는 이유를 어, 보여준다, 설명해 준다 이거죠. 그래서 그 이게 바로 뭐다? 어, 이유다 이거죠. reason, 아까 reason과 똑같은 단어가 뭐랬어? 그쵸? motive 백 점. 네, 모티브죠. 네, 모티브. 자, 모티브. 어, 그래서 뭔가 누가 할 때 to부정사 앞에 for 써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어, 참석하는 어, 이유를 보여준다 이거죠. 사람들 만나러 간다 이거죠. 사람들 보러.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사람 구경하는 거 재밌지 않아요?
네.
아무도 없- 그쵸, 재밌죠. 자, 이러한 어, 요점은 써요. This very, very는 언제 써? 강조, 그쵸. 바로 바로란 뜻이에요. 이 어, 점, 무슨 점일까요, 여기에서는? 아, 이 점이라고 해도 말하면 되겠다. 그쵸? 이 점이야말로, 어, 이 점이 어, was 였다, elaborated, 상세히 뭐 된다? ed가 붙었잖아. 설명된다 이거죠. 설명되었다 이거죠. 누구에 의해서? 이 사람에 어, 의해서, 어디 속에서? 책 속에서 뭐 된? 출판된, 천구백팔 년에 출판된 이 책 속에서 자세히 뭐 되었다? 이 점이 설명되었다. 여기에서 뭐 논점이라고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점이 있겠죠. 자, in which가 뜻이 뭐지? 그쵸? 뭐 속에서예요? 그쵸? 그 책 속에서 어, 그는 다음과 같은 자신의 뭐를 사례를 만들었다? 네. 자, 뭐에 대한 어, 그 존재에 대한 어, 사례를 만들었다 이거죠. 그럼 존재에 대한이니까 그 존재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그쵸? 존재 있다는 얘기죠. 있다. 어, 뭐에 대한 이게 또래 간의 뭐 그쵸? 남과 어울리기 좋아하는 뭐 이거죠? 남과 어울리는 사교적 뭐 instinct. 그쵸? 본성, 본능의 어떤 존재에 대한 자신의 사례를 만들었다. 여러분, 여러분 사례라고 하니까 말이 좀 어색해서요. 주장으로 바꾸겠습니다. 주장. 그래서 자신의 주장을 어, 발, 음, 발전시켰다, 발전시켜 만들었다 이거죠. 자신의 주장을 뭐에 대한 어, 이 존재한다라는 주장이죠. 얘가 그 exist 어, 뭐 케이스 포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그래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남과 어울리는 어떤 그, 그 본능이 있더라 이거죠. 자, question, 어, he posed 뭐 주동? 그쵸? pose가 제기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가 제기했던 질문은 어, 언제? 어, 그 세기가 뭐 할 때? 바뀔 때. 그러니까 초기죠, 초기. 그쵸? 어, 그러니까 바뀔 때니까 그 바뀔 때는 움직이고 있잖아. 그래서 구구에서 영영, 영일 뭐 이렇게 될 때니까 초기가 되겠죠. 그래서 세기가 바뀔 때 어, 그가 제기했던 어, 질문은 단수야, 복수야? 단수니까 뭐 써야 돼요? argues 해가지고 뭐 붙여야 돼요? S 붙여야죠. 예. 자, 그래서 그 주장은 어, 틀림없이 어, 아니야, 질문은 써요. argues에다 붙였고 써요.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써요. 그 찬성이야, 반대야? 찬성 써요. for에다 붙였고요. argues for가요. 찬성한다는 뜻인데 증명하다?
틀림없이 써요. 증명해 준다고 합시다. 예, 납득하게도 증명해 준다. 질문이 근데 어떻게 증명을 해주지? View that이 뭐죠? 뭐뭐? 동격에 대해 어떻게 해석해? 라는 견해. 뭐라는 견해? 우리가 어, 사교적 뭐다? 어, 생, 그쵸. 생명체라는 견해를 어, argues for, for에다 붙이셨고, for가 뭐라고요? 반대야, 찬성이야? 그쵸. 찬성이니까 증명해주다로 하면 될 것 같아. 얘가? 예. 자, 그래서 for는 찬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social, 사교적인 생물체라는 견해를 어, 충분히 납득할 만하게도 어, 찬성해 주더라 이거죠. 그가 제기했던 질문이. 그럼 이 질문이 뭔가 스스로 답하게 해주네요. 그쵸? 원래 질문은 의문만 제기해야 되는데 답도 제공하는 질문인가 봐. 어, 그러나 어, 추가적으로 어, 뭐 하는 것을 as가 나오면 뭐랬죠? as가 나오면 labeling을 뭐라고 해? 여기 있는 것 하면 되죠. 네, 아무튼 얘가 이름 지어주기 해도 되죠. 그쵸? 꼬리표 지어주기. 오케이? 예. 어, 관찰된 뭐를? 행동을 뭐라고? 뭐라고? 본능이라고. 그쵸? 자, 그래서 아까 여러분, 어, 이 사람에 의해서 관찰된 행동이 뭐였지? 사람들이 뭐 한다는 얘기야? 어울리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 어, 사람들의 어울리기 좋아하는, 어, 그 경향이죠. 자, 그것을 뭐라고 얘가 그냥 명명했어? 본능이라고 정의해버렸죠? 뭐, 이 labeling을 정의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 however에서 좀 이렇게 집중해보면 무슨 용법이에요? 이거 역접이잖아요, 역접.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그가 제기했던 질문은 우리가 사교적인 생물체라는 견해에 어떤 그 argues for 뭐 해줬다? 증명을 해줬잖아요. 그러면 얘 나름대로의 뭐가 있는 거야? 역할을 한 거잖아, 학자로서. 근데 그러나 이 역할을 뭐해? 깎아내려야 돼요. 예? 자, 그래서 어떻게 깎아내려냐면 추가적으로 additionally에다 붙였고 어, 추가적으로 이 사람이 관찰된 이 사람에 의해서 관찰된 행동, 즉 사람들이 어울리기 좋아하는 그 경향을 얘가 뭐라고 정의했죠? 그쵸? 본능이라고 정의한 것은 해서 것을 끝나면 무슨 취급? 이게 주어죠? 이 동사 s 붙죠. 오히려 어, 여기 보니까 tautology라고 나왔네요. Tautology. 이거 처음 본다는데 밑에니까 그 같은 의미의 불필요한 말의 반복이라고 했죠? 예? 예, 그래서 어, 쓸데없이 두 번 말한 것을 만들어낸 거다 이거죠. 어? That 어, adds nothing. 그 어떤 것도 어, 포함, 더해, 더하지 않아?
맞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의 어떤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의 어떤 성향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얘가 도움된 건 하나도 없는 어떤 반복만 일으켰을 뿐이다 이거죠.
도움되지.
그래서 너무 까대, 까내리는데? 그쵸? 예, 그래서 그러나 얘가 추가적으로 이러한 행동의 본능이라고 명명했던 것은 그냥 어, 어, 아주 그 우리에게 이해에 뭔가 추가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어, 반복일 뿐이다. 뭐 이, 이 얘기죠. 자, 이 사람은 어, 자신의 독자에게 묻는다 이거죠. 어, 써요. what이 뭐죠?
무엇이 어떤 아니
무슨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라 할까요?
무슨
어느 정도의 proportion에다 밑줄 써요. 비율이 어, 축구 경기의 witnesses 뭐지? witnesses 목격자. 근데 십 곱하기 thousand니까 몇이에요? 그쵸? 만 명의 어, 그 어, 목격자라고 나왔는데 결국 목격자라는 말이 뭐예요?
직관이요. 관람객.
그쵸? 예, 관중이라 합시다. 자, 관중 만 명 중에 어느 정도의 비율이, 그쵸? 네, 어느 정도의 비율이 would stand, 서 있겠는가? 어, 한 시간 이상 동안. Would에다 밑줄고 would는 이제 그 가능성이 높다 낮다? 그쵸? 여러분, 낮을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예, 낮은 상상이죠. 그래서 누가 서 있겠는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아무도 서 있지 않다 이거죠. 이해가요? 뭐 이런 의미겠죠? 자, 바람과 특히 바람도 불고 비가 불어. 만약에 각 사람이 원래는 단수 취급해야 되는데 지금 가정법이니까, 그쵸? 그래서 원래 요즘은 이게 싹 가능해졌는데 과거에는 여러분 경기를 혼자서 고립되어 있으면, 그쵸? 그래서 isolated from이 뭐예요? 고립되어 있다면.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은 다 저쪽에 있고 나 혼자만 여기 고립되어 있다면, 그리고 혼자서 선수들만 오직 보게 된다면, and 무슨 구조? 그럼 so와 병렬인 게 뭐예요? Were isolated죠. 이해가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 would 동사원형. 그 누가 서 있겠는가? 다른 오직 선수들만 보고 나머지 군중들로부터 따로 떨어져 나 혼자서 어, 경기를 관람한다면 빗속과 바람 속에서 한 시간 이상 동안 누가 서 있겠는가? 아무도 없다 이거죠. 몇, 몇, 몇 명 중에? 만 명 중에 몇 분의 몇이 뭐 이런 얘기겠죠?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아무도 없다. 우리는 would 아마도 추측할 거다. 매우 극소수라고. 이해가요? 천구백팔 년에 그쵸, 했을 거다. 어, fewer 오늘날은 더더더더 극소수다 이거죠. 이해가요? 그래서 뭐 예전에는 뭐 한 열 명 정도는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은 뭐 한 명 정도요. 이렇게 될 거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날 올수록 오늘날은 이것이 뭐했다? 더 심화되었다 이거죠. 어, 뭐가 더 심화됐어? 어울리고 싶어하는 성향이 더 심화된 거죠. 자, 그래서 모티브 써요. 모티브가 뜻이 뭐지?
이유, 동기. 그래서 경기를 보러 오는 것의 이유는 뭐다? 남들과 뭐 하기 싶어하는? 어울리기 좋아하는. Gregarious, gregarious. 네? 예.